안녕하세요. 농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또 8자 46강이네요. 벌써. 자, 소리성, 드릴 수, 밝을 명, 자, 고을부, 이름 명, 조서칙, 글자자, 아재비숙 이렇게 8글자 연습하시겠습니다. 자, 종이 접고요. 자, 문진 놓으시고 8글자 연습해보죠. 소리성, 좀 글자가 복잡합니다. 여기, 그래도 여기 해야 돼요. 이걸 먼저 하시고 귀, 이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소리성. 소리 귀로 듣죠? 그러니까 들어가겠죠. 그 다음에 드릴 수, 자, 가운데서 이렇게 나갑니다. 이렇게요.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까지 마저 파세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걸 내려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한 획 둥그렇게 하시고 이렇게 끝냅니다. 드릴 숫자요. 그 다음에 밝을 명. 밝을명이 날일변에 쓰는데 예서에서는 자, 눈목변에 쓰더라고요. 좀 복잡하게 씁니다. 밝을 명. 그 다음에 고을부. 고을부.
그 다음에 이름 명. 뒤집었죠? 꺾었어요. 회봉, 이름 명. 그 다음에 조서 칙, 임금의 명령이요. 조서 칙, 칙서, 그렇죠. 그 다음에 글자 자, 글자자자입니다. 그 다음에 아재비숙, 삼촌이라는 소리겠죠. 좀 특이하겠어요. 이게 언뜻 보면 이렇게 하나, 둘, 셋 하고, 자, 여기다 이렇게. 예서에서는 이렇게 쓰지요. 행서에도 비슷하게 쓰긴 해요. 아재비숙. 자, 소리성, 귀가 들어갔어요. 자, 이쪽을 쓸 때 이렇게 썼습니다. 이렇게 순서가. 이렇게요. 드릴 수. 자, 쭉 내려오다가 이것까지 하시고, 그 다음에 이걸 했어요. 이게 먼저, 이게 나중. 그랬습니다. 그 다음에 밝을 명, 이게 눈목에 썼어요. 이렇게도 써요. 이렇게도 씁니다. 예서에서는요. 밝을 명, 고을부, 이름 명, 조서 칙, 글자 자, 아재비숙. 숙부할 때 숙자죠. 이거요. 숙, 아재비숙자요. 오늘도 8글자 배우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